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베드로전서 2장에 있는 Be Holy 부분을 보겠습니다. Be Holy라고 하면 이제 행실을 거룩하게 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가 제목이고, 그래서 이제 거룩한 사람이 되어서 이제 행실을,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하는 행동이 거룩해져야 우리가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지극히 정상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 모를 때는 거룩하게 행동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언제까지 <laughs> 우리가 어린 아이들로 그렇게 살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아, 나도 빨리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성장하듯이 내면에서도 똑같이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 우리가 내면에서 성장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거룩한 행동을 해야 되겠다. 거룩한 행동을 하는 존재가 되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좋다는 이야기죠. 내면 세계라는 것은 이제 그래서 신비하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물론 우리가 아, 그 고리타분한 이야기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들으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다만 무엇이 좋은가를 우리가 생각은 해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린이들로서 어른에 의존하고 살면 얼마나 별로입니까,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얻어먹으면서 별소리를 다 들어야 되고, 이러면서 나도 빨리 어른이 돼야지. 그래서 저 어른들처럼 나도 살아야지. 그렇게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내면에서도 우리가 즉 내면 세계에 살고 있는 자기 자신도 성장을 해서 어른이 되어서 행동을 거룩하게 하면 얼마나 좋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그 사람을 바라보겠습니까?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행동하는구나. 이러면서 다들 좋게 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거룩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 되도록 우리가 내면에서도 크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베드로전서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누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영어학습과 진리공부 채널에서 해설을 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역시나 이제 어떤 내용이 추가되느냐 하면 그런 것이죠. 영원히 존재하는 그런 말씀으로 살아서 우리가 허무함을 느끼지 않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은이나 금 같은 것들도 아무리 우리가 비싸다고 생각하고 갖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할지 몰라도 그것도 다 물질이니까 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변하는 그런 것들로 우리 마음을 채우려고 노력해서 허무해지기보다는 말씀, 즉 항상 존재하는, 그러니까 영원히 존재하는 그런 말씀들로 살면은 우리가 그런 허망함에서 벗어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또 순수하게 마음을 가지고 살아서 진리에 순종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그런 것이 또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진리라고 하는 것은 진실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공부를 해봐도 진실이 힘이 있는 것이라서 우리가 공부를 하면 그것을 쓸 수가 있는 것이지, 진실이 아닌 거짓을 우리가 배우면 어떻게 그것을 쓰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진리도 진실이니까 우리가 모르는 그런 진실들인 진리로 우리가 학습을 하게 되면 그것이 쓰인다라는 것입니다. 계속 쓰인다라는 것이 이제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그럼 여러분은 계속 쓰일 진리의 말씀, 즉 진실을 배워서 그것을 써먹고 사는 것이 낫다라는 생각을 누구나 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합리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권유를 드리는 것입니다. 마음 아파할 것이 아닙니다. 아, 나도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될 일이지. 아, 내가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이제 누군가를 강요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권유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권유를 해서 이제 사람들이 도움받기를 바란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도움받기를 바라는 그런 순수한 마음을 느낄 수가 있는 것이고, 사람들을 마음에서, 즉 가슴으로부터 나오는 그런 진실한 사랑을 깊게 하라라고 나와 있는데, 그것은 이제 욕망이랑은 거리가 멉니다. 상대방을 도와주려는 그런 마음을 내야 한다. 그래야 좋은 일이 생긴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나쁜 것들은 버릴 줄도 알아야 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쁜 것이라고 하면 이제 속임, 위선, 시기, 비방, 그런 이제 악, 그리고 악, 독 이런 것들을 자기 자신의 내면에서 빼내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순수하게끔 마음을 가지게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순수한 우유와 같은 그런 것들을 갈망하라는 것이죠. 그런 내용이 주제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고리타분하다라고 생각할 것이 아닌 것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권유를 드리는 것이지 잔소리로 뭐 이렇게 해라 이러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되어야 사람도 자기 자신이 내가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 이야기인 것이고, 순수함이라는 단어가 자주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순수한 존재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인 것인데, 그것은 이제 사람들을 진심으로 대하고 불쌍한 사람이 보이면 그 사람을 내가 도와줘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이 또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것들을 가져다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가 잘 모르니까 내가 선하게 살면 어떻게 될까? 오히려 내가 손해나 보지 않을까? 다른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사는데 나도 차라리 속이는 게 이득이고 안 속이는 것은 피해가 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는 세상 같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정말로 나에게 좋은 것인지 그것을 분명하게 알아서 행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그런 행동을 통해서 더 거룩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의식이 더 높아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저 사람이 예전과 다르게 보이네, 예전보다 나아졌네 이러면서 마음을 졸이면서 살아도 자기 자신의 마음을 못 들여다봐서 나도 저렇게 돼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제 저 사람한테 가서 물어보고 어떻게 그렇게 됐는지도 알아보고 이렇게 살기는 드물게 보이는 것이 사실이긴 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아진 건 잘 보이면서 자기 자신은 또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모습을 자주 보는데, 여기에는 시기도 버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이 나보다 나은 사람인 것 같아서 내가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laughs> 이러면서 그럴 수가 있는데, 이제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이죠. 차라리 이제 벤치마킹이라는 표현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그 사람에게 말이라도 좀 걸어보고 무엇이 그를 변하게 했는가 연구해 봄으로써 우리가 또 이 말씀들이 진실인지 아닌지 알아볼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그것이 진실인지 아닌지 잘 알아보셔서 이 말씀이 진짜인지 아닌지 꼭 확인하시고 그래서 그 결론대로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